아, 이거 약간 영업 비밀인데. 이게, 이게 영업 비밀이구나.
아니, 그래서
저 진짜 생활의 달인 나가도 돼요. 제가 택배를 진짜 빨리 싸거든요. 저는 그냥 송장 다 펼쳐놓고 이거 싸면서 다음 옷을 봐요. 저 진짜, 저 진짜 생활의 달인 나가도 돼요. 제가 택배를 진짜 빨리 싸거든요. 택배 하나 싸는데 십칠 초 걸려요. 몇 개가 들어가든. <laughs> 여기서 바로 싸드릴 수도 있어요, 근데. 원래 택배를 저희 택배 알바를 썼었거든요. 택배 아르바이트를 썼었는데 보기가 너무 답답한 거예요. 너무 느리고 너무 꼼꼼하다, 너무 꼼꼼한데도 실수가 있으니까. 보통 다른 쇼핑몰에서는 옷을 이분 택배, 이분 송장이 나오잖아요. 그럼 송장을 다 뜯어가지고 옷 겹쳐놔요. 무슨 말씀인지 알죠? 이렇게 옷, 송장, 옷, 송장. 그럼 이렇게 건져 싸는데 저는 그냥 송장 다 펼쳐놓고 이거 싸면서 다음 옷을 봐요. <laughs> 이거 싸면서 다음에 쌀 송장을 보고 기다렸다가 이거 다 싸면 바로 그냥 <laughs> 붙이고 양손이 같이 일해야 돼요. 네, 아, 이거 약간 영업 비밀인데. 꿀팁. <laughs>